이야, 아타칸! 야, 좋아, 아타칸. 자, 제이스 헤이머. 내가 뭘 붙잡아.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나 왜 이렇게 보안관청 기록 보관인 가지고 이득을 못 보지? <clears throat> 이거 냈을 때 쓸모있는 카드를 잡은 적이 없네.
그 사건의 단서를 찾은 것 같아요. 여기가 뭐지?
이번에는 좋긴 하다. 자, 이렇게 하면 트라이빔도 두 스택이나 차고 나쁘지 않죠. 근데 이 다음에 낼 게 없어. 소문을 쓰기에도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패스. 후반에 쓸수록 좋은 기억이 많아요. 하긴 근데 후반에 쓸 때 더 좋은 카드긴 해. 그게 맞아요. 마나가 좀 많을 때, 그리고 카드가 좀 부족할 때 써야 좋은 카드여가지고.
가져다 드리죠.
아니 썩을 왜 이따구로 쓰냐 자꾸. 오, 개꿀. 깔끔. 자, 어차피 발효광선이 나온 건데 깔끔하게 밀고 트라이빔 챙겨놓고. 트라이빔 스택 너무 달달하고. 자, 여기서도 패스 눌러야겠죠? 내가 여기서 뭘 내면 내는 순간 상대가 딩거를 내는 게 너무 자유로워지니까. 제작소 드로우 한번 볼게요. 오케이. 보관인 케이틀린인데 케이틀린 먼저 내자. 보관인은 나중에 내고 케이틀린은 교환해도 되거든요, 저거랑.
자수하고
그렇게 소중한 유닛은 아니어서 그냥 교환해주고
덫을 설치.
패스. 자, 여기서 8원 대회 한번 가보자. 8원 10장, 카드 10장. 8원 딩거. 야, 미친! 이거 맞아요, 형? 에반데잉?
에반데. 아니야, 근데 좀 나쁘잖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복수를 맞았지만 괜찮습니다. 두 방! 아, 젠장! 딩거한테 두 방 들어갔잖아. 아, 좀 아쉽긴 한데 딩거 잘라줄게요. 자, 딩거가 유닛을 하나 더 뽑고요. P8 조금 안 좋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이즈리얼 이제 나가고 싶은데 약간 제작수. 체력 회복 좀 하고 싶은데 회복할 수 있는 카드는 없거든요. 사실상 회복할 수 있는 카드는 없고, 그리고 지금 나한테 쓸모없는 카드가 발효광선 2개가 잡혀가지고 발효광선 2개가 좀 쓸모가 없긴 하거든.
부엉이님, 차랑 한 잔 좀 드릴까요? 검은잎 차랑 비스킷으로 부탁해요.
자, 트라이빔 10코 넘어가면 10코 유닛 나오죠. 아, 시트리아. 저 지금 솔직히 10코 10트리아를 바라고 있는데.
지역 수색 중.
자, 일단 공격. 자, 상대가 안 막았어요.
기다리죠.
케이틀린은. 제이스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홀리 쉣.
멈추지 마세요.
제이스가 4코라서 제이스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 제이스가 나오더라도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쓰고 진보 하나를 한번 뽑아줄게요. 자, 섬광탄 2개! 흐야! 안돼! 섬광탄 2개가 안 나왔어. 나 근데 너무 쓸모가 없는데? 발효광선이? 둘, 여섯, 여덟, 열. 10장이거든요? 자, 한 장 태울게. 어! 하필이면 제가 타?
아니, 이게 뭐람?
에반데? 하필이면 이즈리얼이 탄다고? 억까죠 이거. 자, 일단 억까 당했고. 아니, 한 장 딱 태웠는데 어떻게 이즈리얼이 타냐. 얼탱이가 없네. 왜 안 내지 상대? 뭐가 없나 본데. 하긴 없을만도 해요. 아, 에반데.
아이에게 전해.
아니면 내 거 카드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진 않거든? 없는 것 같거든 이거는. 찍을게.
있으면 저렇게 안 할 거야. 다 주문인 것 같아. 주문이 많은 덱이긴 해서. 자, 제이스. 제이스 트라이빔. 제이스 바로 컷. 이야, 아타칸. 야, 좋아, 아타칸. 묻힌 카드. GG. 복수를 너무 막 쓰긴 했어. 복수를 다 이즈리얼, 케이틀린 다 빼가지고. 15까지 쌓으면 수호자가 나오냐고요? 수호자 안 나올걸요? 그건 토큰 카드라서. 저거는 카드가 있는 것 중에서 나올걸? 자, 요 매치업도 제가 할만합니다. 일단 중요한 카드들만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 발현광선 나쁘지 않고 세대 좋고, 그리고 그을린 돼지나 자, 단두대 같은 거 찾아주면 좋아요. 그리고 트라이빔도 굉장히 좋습니다. 유닛을 바로바로 잘라주는 게 굉장히 포인트고, 바로 컷. 물론 철갑옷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배제합니다. 많이 써도 한 장밖에 안 쓰는 카드? 배제한다. 패스. 아, 용가리 안 나왔고. 좋아요. 단두대. 아, 자, 용가리가 나왔고요. 여기서 신변화살.
태건 파일을 가져다 드리죠.
응? 응? 힐 쓰는 거 맞아?
잘하면 해결하겠네.
하나! 어이, 좋아요. 자, 막진 못하죠. 이 유닛이 소중하거든, 상대한테는. 그래서 쉽게 막진 못해요. 굉장히 소중한 용가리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체인. 나이스. 이러면은 마나 썼고, 카드 효과 못 받았고, 그리고 판테온 스택도 못 쌓았고, 아주 좋아요. 자, 저는 꿀잼을 위해서 마법공학 이상현상. 언젠가 꿀잼각이 나올 거라고 믿고 있어. 인도하는 손길. 인도하는 손길 쓰지? 써보지 한번. 내가 마나 많아가지고 안 썼겠지만. 자, 수호자. 바로 컷? 유닛 어떻게든 살려야 되거든? 자, 개같이 생존 시키나요? 아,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살려야 돼요. 아! <laughs> 수고. 너무 불쌍해. 이게 뭐냐고. 드로우를 잘했어야지. 자, 이거 내고 갈게요. 신변화살 하나 챙겨줄게.
미궁에 빠진 사건보다 신나는 일은 없죠.
판테온! 판테온.
또 다른 단서야.
자, 다 맞아주고요. 당연한 거지.
자, 요거랑 요거랑 체인 같이 걸어가지고 한번 잘라볼게요. 이러면 하나 더 써야 되거든. 버프를 하나 더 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상대 입장에서 기분이 나쁠 거고. 나이시? 풀피면 내가 찍을 수가 없는데. 아, 근데 별로 상관없긴 해. 레벨업을 못해가지고 풀피어도 상관없어요. 숙명의 부름. 어차피 공격을 마음대로 못하.
내가 혼내줄 거야.
유미.
팍!
아, 쏴본다. 아몰랑빔! 아몰랑빔으로 간다. 아, 나이스! 아몰랑빔 항복! 이거지. 아몰랑빔이 최고야. 어? 아, 근데 나 케이틀린이랑 되게 유대감이 좋나봐. 저 상대는 이즈리얼 바이 프렐요드 필토버. 이거 이즈리얼 케이틀린 직거미. 이런 슈팅 deck 상대할 때 직거미가 되게 좋은 카드인 거 알아요? 직거미는 일단 개체수가 두 개로 나뉘기 때문에 슈팅 카드로 자르기가 정말 짜증나요. 헐, 이거 뭐임? 미쳤네. 개웃기네. 뭐지?
바짝 추적 중.
아니, 아, 엘루크 deck이구나 저거. 맞아, 요즘에 엘루크 deck 하는 사람 있더라. 요즘에 은근 엘루크 deck 많이 하던데.
전 늘 앞서가죠.
저거 엘루크를 deck에 넣는 카드예요. 안돼! 케이틀린 개같이 떡나.
멈추지 마.
아, 조졌다리. 엘루크 들어간다. 이거 큰일 났는데?
내가 좀 거칠어.
자, 일단은 바이는 잘라놓을게요. 바로. 오래 있으면은 귀찮은 친구고 바로 자르는 게 심적으로 피곤하지가 않아.
벤자 다운.
자, 이즈리얼 현완주. 완주 누나 오랜만에 보는데 현완주가 저 엘루크 deck에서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세 개쯤 있는 것 같지?
그리고 엘루크 deck은 필드를 잘 먹는 deck이기 때문에. 뭐야, 미션 걸었어.
좋아요. 친선전 두 판? 누구랑? 무무님이랑? 아따. 아따, 미션은 언제나 받아줘야지. 친선전 두 판 들어오십시오. 이 정도만 주겠습니다. 개오반데. 요렇게 막아줄게요. 아니, 다른 사람이라도 할 수 있지. <laughs> 다른 사람이라도 할 수도 있잖아요. <clears throat> 자, 이즈리얼 5stack. 혹시 원하는 deck 같은 것도 있나요? 친선전 하면서? 원하시는 매치업이라던가. 자, 마법공학 형태변환기 절대 못 참지. 형태변환기랜다. 이거 랜덤 주문 진짜 절대 못 참아요. 마법공학 이상현상. 자, 발열광선 나쁘지 않아. 저는 이미 영원, 이거 경로로 바뀔 거기 때문에. 아, 경로 아니네. 젠장. 자, 빠론 대위. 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자. 아, 딜 좋아요. 아, 매선바람 맞아도 파론 어차피 죽지 않으니까 괜찮고. 오케이, 정한 거 deck 정해주세요. 지금 정해주시고 이 판 끝나고 바로 갑시다. 자, 이즈리얼
이 몸에 주먹! 안 부르는 줄 알았잖아.
세띠. 킹두대 진보의 날. 상대가 엘루크를 낼 수도 있고 순루크. 자, 이런 팔딜은 무조건 넣기 때문에 나갔죠. 제제. 좋아요.